이거 지면 반환만치 할 거잖아.
그렇지. 간다. 내려찍기 하단. 세게 내려찍기. 어딜? 아, 그렇지. 세게 내려찍기. 잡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디? 어디? 어어. 나, 나 너프 먹었어. 너프 먹었어. 마, 적당히 해라! 왔구나! 끝! 아, 제발 그만해. 아! 아, 진짜 개꼴받네, 이 캐릭. 아!
대패님 왈 스커가 제일 힘들고 푸니가 까다롭고 나머진 그냥저냥 비슷.
아, 이거 잘못 눌렀어. 리벤지 아니고 망치 써야 됐었는데. <laughs>
개한망치 시작된다.
인생 이 포인트 가라벌 총을 맞으면 죽는다.
야! 와! 씨발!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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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아, 아, 씨발. 으. 모르죠? 아직 몰라. 예! 아, 아, 개빡치. 아하하하, 그만 쏴! 야! 아, 이게 무슨 게임이야! 아, 원거리 삭제하라고, 이거! 건어 총알 제한 두라고! 한 라운드당 열 발씩만 쏠 수 있게 해! 장전을 안 해! 야! 그만해! 아! <laughs> 저, 저 다른 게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잠깐 망설이는 사이에 생사가 결정된다. 안뎁 스핏파이어 나오면 진짜로 장전할 것 같다.
니마 잘 모르시나 본데 총을 든 괴한을 만나면 도망쳐요.
그러게. 이거는 도망가는 게 맞다.
This attract a new challenger. Round one.
강한 망치! 강한 망치! 으아! 하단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중간 망치! 강한 망치! 점프 강한 망치! 어, 맞아도 돼.
튕겨낸다. 뭐야 뭐야 뭐야. 튕겨낸다. 에! 멀리 있으면 데려와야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빛의 힘이 느껴지는가? 아우 아우 씨. 데려와. 강한 망치 데려와. 강한 망치 데려와. 예, 벽싸움. 중간 망치, 중간 망치, 하단 망치. 이걸 파괴를? 데려와야지, 데려와야지, 데려와야지. 데려올 각 보는 중. 각 보는 중, 각 보는 중, 각 보는 중. 으아! 어? 은혜! 예! 성스러운 징벌을 튕겨내기! 강한 망치! 고인물도 어쩔 수 없네. 에, 크루가 짱이. 졌습니다, 제가. 삭제 버튼 어딨냐? 아, 삭제, 삭제 한번 모르겠다. 에, 꺼버려야지. 어, 삭제 여기 있다. 에, 삭제해버리고.
후기 좀요.
후기, 후기 하나만 딱 얘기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오케이. 끝내고 후기. 아이고, 아카자 대가리. 에, 고우키로 갑니다.